안녕하세요. 정우 이 채널의 김무건입니다. 그랜저 티지 차량, 아까 뭐 말했 더 럭셔리 그랜저, 그러니까 이천십 년대부터 이제 이천십 년부터 티지에서 티지 더 럭셔리로 바뀌었는데 거기서 이칠공 럭셔리 모델입니다. 차주가 딱 한 번 바뀌었고요. 주행거리가 상당히 적습니다. 육만 팔천 킬로미터. 예, 연식 대비니까요. 예, 십 년 동안 육만 팔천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정말 적게 탄 차량이고, 주인이 한 번 바뀌었는데 관리를 한 번 바뀌었지만 어쨌든 신경 써서 한 흔적이 좀 보이는 차량이에요. 휠도 그렇고 타이어는 그 한국 타이어 벤투스 브이투 차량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트레이드가 상당히 많이 남았습니다. 어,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은데 이런 타이어까지 이렇게 좀 관리해서 타셨다는 걸 보면 차주가 어느 정도 관리를 했다는 짐작이 들고요. 그 하체 영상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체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편입니다. 그리고 얘는 성능 점검 기록부상 또 미세 누유가 없고요. 오늘 판매가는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가장 무난하게 찾으시는 은색은 아닙니다. 왜? 한국 사람들이 희한하게 준대형으로만 올라오면 흰색 아니면 검정색이에요. 그래서 상대적으로, 어, 은색 차량이 그랜저에서는 가격이 조금 아주 작지만 낮게 책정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성능상 미세 누유 없고요. 십 년 일월에 등록한 육만 팔천 킬로미터 차량, 일 년에 뭐 정말로 적게 탔죠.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안 탄, 일 년에 칠천 킬로미터 언더로 타신 차량입니다. 자, 외관은 간단하게 리뷰해 드릴게요. 음, 아주 뭐 미세한 스크래치, 뭐 저, 저 정도면 뭐 자동 세차 스크래치 정도로 볼 수도 없을 만큼 미세한 스크래치인데 상대적으로 헤드라이트랑 범퍼 이쪽은 관리가 잘 됐습니다. 타이어는 제가 장담합니다. 트레이드 걱정 전혀 없고요. 타이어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. 문콕 라인도 한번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눈에 보이는 흠이 한 이 정도? 아, 요거 뭐 닦여도 없어질 것 같은데, 예, 요 정도. 그리고 뒤쪽은 좀 많이 안 쓰지만 여기에 뭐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, 눈에 잘 들어오진 않을 거예요. 카메라도 안 잡힐 정도의 미세한 스크래치와 아주 눈에 안 들어오는, 이쪽은 문콕이 아예 없네요. 휠도 상태가 상당히 양호합니다. 그리고 바디 전체를 보시면 이칠공 마크 있고요. 늘 말씀드리지만 차체와 달리 트렁크는 상당히 넓다는 거, 티지의 장점이에요. 티지 상당히 트렁크 잘 닫히고, 돌아보시면 주유구 쪽 라인이나 주차 컨디션이 되게 좋았나 봐요. 제가 한 바퀴 뺑 둘러봤는데 어, 요게 이제 상대방이 내 문콕 정도 되겠네요.
요 두 군데가 예, 상대방이 낸 문콕 정도, 내가 찍었다기보다는 그 정도 문콕 외에는 없습니다. 없고 타이어 휠 전체적으로 관리 잘 됐어요. 저희가 휠 복원한 거 아닌데 복원한 상태가 아닌 것 치고는 휠 상태가 아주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, 사이드 리피터까지 깔끔합니다. 뭐 뒷좌석 공간도 늘 보셨겠지만 이게 주행거리답게 시트의 사용감도 상당히 적은 거 아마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좀 어두워서 잘 잡혔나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운전석에 제가 아까 우연히 하나 발견했는데 어, 여기 보시면 출고할 때 붙어있는 비닐이거든요. 이걸 아직까지 안 떼셨다는 거. 와, 차주는 한 번 바뀌었지만 그 두 분 다 되게 꼼꼼하게 관리하신 걸로 보입니다. 어쨌든 시운전 로드 영상 보시면서 차 설명 더 이어가도록 할게요. 자, 타보실게요. 자, 티지 이칠공 차량 로드 시운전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. 주행거리가 말해주듯 차는 너무 깔끔합니다. 핸들뿐만 아니라 뭐 대시보드 상단부 블랙박스를 특이하게 여기 장착되어 있는데요. 그리고 천장까지 차는 정말 뭐 주행거리가 얘기해주는 그 모든 게 답으로 나올 정도로 깨끗하고요. 변속 충격도 위에서 한번 봤지만 약간이라도 있으면 약간 느껴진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. 음, 지금 냉간시인 걸 감안하더라도 정말 일단 정차 시에 변속 충격은 느껴지지 않고요. 일단 첫 느낌이 벌써 약간 다릅니다. 아, 이 차는 썸네일 각이 나왔다. 타보고 얘기하세요.
타보고 얘기하세요.
네, 이거는 딱 나왔어. 하하하. 저 에스엠 세븐 살 때 뭐 연식 대비 나이 대비해서 양호합니다라는 표현을 썼거든요. 얘는 연식은 있죠. 얘는 연식은 있는데 어, 나가는 거는 야, 이게 주행거리가 또 이거에 막 이십만 킬로짜리가 이렇게 나간다 그러면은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라고 또 얘기를 해보는데, 얘는 딱 그 주행거리가 말해주듯, 우리 예지 감독님도 촬영하느라 이 차 저 차 타보긴 하지만 딱 다르지 않아요, 느낌이? 예. 너무 깔끔하게 쓴 티가 나고요. 천장이나 뭐 이런 거 보더라도 그냥 좋습니다. 중고차인데 또 판매 가격 또 듣고 또 그렇게 얘기하세요. 아, 정우모터스 차 가끔씩 너무 비싸게 파는 거 아니에요? 라고도 말씀하시는데, 뭐 차종마다 다른 뭐 동급, 우리가 뭐 동급의 비슷한 주행거리 비슷한 연식을 비교해 봤을 때 저희가 좀 약간 비싸게 판 모델 라인들도 있어요. 왜? 근데 저희가 그 가격만 보시지 저희가 팔고 난 뒤에 뭐 에이에스라든지 엔진미션 보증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얘기를 많이 안 하시거든요. 근데 모르겠습니다. 이 차는 미리 썸네일 각 말씀드렸지만 타보고 얘기하세요. 뭐 티지를 이 가격 주고 사? 라고 분명히 리플 또 달릴 거예요. 압니다. 근데 이 가격에 이 정도 차 한번 가지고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뭐라고 말 좀 해주세요 라고, 아니 시운전한테 뭐 말을 안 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어, 이 차는 진짜 <laughs> 말할 게 없어요. 그리고 천장도 깔끔하고 썬루프는 없어요. 옵션은 많진 않아요. 근데 뭐 다 가장 기본적인 우리 엉따랑 열선 지금 잘 나오죠. 내가 볼 때 핸들 커버를 씌워서 타셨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깨끗합니다. 정말 깨끗하고. 자, 급가속 급가속 바로 가겠습니다. 그래도 뭐 무식한 급가속 아닙니다. 삼천오백 알피엠대, 어, 뭐 백 킬로미터까지 가뿐하게, 네, 한 백이십까지만 달려볼게요. 가뿐합니다. 뭐 하체, 뭐 잡소리, 어, 브레이크. 자, 백 킬로미터에서 브레이크 내리막, 어, 쏠리는 거 없이 부드럽게 잘 씁니다. 브레이크도 너무 잘 쓰고. 그리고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. 티지 타이밍 벨트는 고장력 십오만까지, 예, 이게 유지가 가능한 거기 때문에 주행거리 스트레스 없고 차 자체에 스트레스 너무 없습니다. 빨리 들어가서 빨리 마무리 영상 찍어서 빨리 업데이트해서 좋은 새 주인을 만날 수 있도록 해드려야겠습니다. 트집을 잡고 싶은데 정말 트집 잡을 게 없어요. 자, 차가 없을 때 제가 코너를 조금 빨리 한번 올라가 볼게요. 반대편에 차가 없으니까 네, 안 올라옵니다. 요런 거 올라갈 때 이제 좀 덜커덩거리면서 어떤가. 야, 진짜 깔끔합니다. 우리 이칠공 더 럭셔리 그랜저 럭셔리 모델 로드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. 더 긴 영상을 보는 게 사람들이 더 지루할 것 같아요. 더 이상의 미사 요구는 사용하지 않겠습니다. 좋습니다. 네, 더 럭셔리 그랜저 이칠공 럭셔리 모델이고요. 더 럭셔리 그랜저 이칠공 럭셔리입니다. 네, 더 럭셔리의 럭셔리 모델. 그러니까 얘가 구 년 말부터인가 그 그랜저 티지 더 럭셔리 모델로 나왔습니다. 뒤에 리어 램프 디자인이 좀 틀리죠. 예, 이 차 하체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. 얘는 그 소유주 변경이, 아, 얘는 한 번 있었네요. 근데 이게 상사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일단은 소유주 변경 한 번이고 성능 점검상 미세누유 없다고 했습니다. 하체 바로 들어가서 한번 보실게요.
자, 뒤쪽 한번 보, 아이고, 뒤를 안 놓고 머플러 쪽은 어차피 뭐 원래는 부식이 생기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 가지고 말씀하시는 분은 없을 것 같고요. 하체 부식 상태는 지금 현재 딱 십 년 된 모델인데 어, 준수합니다. 뭐 멤버 쪽에 막 크로스 멤버 뒤쪽에 하체에 부식이 생겨서 막 으스러지는 차들도 많이 있거든요. 전체적으로 좌우 브레이크 쪽, 그 다음에 하체 받쳐주는 축들 보시면 어, 준수한 거 보실 수 있고요. 좌우는 추가적인 언더코팅을 한 것 같진 않습니다. 기본 언더코팅만 돼 있고요. 자, 촉매 라인 지나서 이게 아마 이걸 정확한 용어를 제가 요거 교환된 것 같죠? 좀 깨끗해요, 전체적으로. 그리고 얘 웜기어, 어, 뻥 뚫려서 아주 그냥 적나라하게 웜기어 라인 깔끔합니다. 웜기어 라인에 지금 조인트 연결되는 부분도 깔끔하고 등속 조인트도 깔끔하고 하체 받쳐주는 볼 조인트 이쪽도 깔끔합니다. 아, 여기 웜기어 한번 갈았네요. 여기 음, 음, 보자. 웜기어 안 갈았나? 부트만 갈았나? 너무 깨끗한데? 이게 십 년 됐는데 저렇게 부식 쨍쨍하기 힘들거든요. 어쨌든 어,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. 반대편도 보시면 이 웜기어 라인이고 저기 등속 조인트 라인인데요. 잘 잡히나요? 어, 정말로 이 부분이 어, 전체적으로 얘는 한번 교환한 것 같아요. 상대적으로 너무 깨끗하죠, 그죠? 자, 중요한 또 엔진 미션 쪽입니다. 여기 미션 하단부 실링 깔끔하게 미세누유 없는 거 보이시죠? 얘 뭐, 그리고 얘는 오일팬입니다. 어, 정말 뭐 먼지도 먼지밖에 없네요. 그 기름 범벅이 조금이라도 돼 있으면 미세누유가 찍힐 텐데, 누유 이제 와, 저 뒤에 이제 우리 저 상단부부터 해서 여기 뻥 뚫려서 다 잘 보이네요. 정말 누유 없습니다. 이쪽도 와, 이쪽도 이쪽 잡히면 좋을 것 같은데 정말로 깨끗해요. 하체 여기까지 보셨는데 오랜만에 장담 한번 하겠습니다. 얘는 자신 있게 탁송을 받으시든 뭘 하시든 아마 내려가서 어떤 카센터 가서 이 하체를 보고 뭘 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카센터 분은, 카센터 사장님들은 안 계실 것 같습니다. 믿고 한번 마음 편하게 주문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할게요.